또영주티비의 또영주입니다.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가장 다이내믹한 팀은 어떤 팀일까요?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당연히 지로나입니다. 지로나는 일 위를 고수하고 있고 계속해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나쁜 쪽으로 이야기하자면 세비야가 아닐까요? 세비야는 여름에 몬치 단장이 떠나면서 이적 시장에서 주먹구구식으로 선수를 영입했죠. 그리고 구단 수뇌부에서 마찰이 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잘 나올 순 없었죠. 물론 지난 시즌 멘딜리바르 감독 밑에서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다시 한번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멘딜리바르 감독이 올 시즌 초반에 너무나 부진했기 때문에 결국 경질이 됐고요. 소방수로 등장한 디에고 알론소 감독도 이 부진의 사슬을 끊지를 못했어요. 결국 지난 주말 라리가 십칠 라운드에서 세비야가 헤타페에게 영 대 삼으로 패배하면서 디에고 알론소 감독도 경질이 됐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이 세비야의 지봉을 잡게 됩니다. 어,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이 세비야 지봉 잡으면서 세비야가 문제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우리는 하나씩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루 뒤에 라리가 십팔 라운드 그라나다와 세비야의 대결이 있었거든요. 이 경기에서 세비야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정말로 다이내믹하죠. 추락하는 건 날개가 없지만 세비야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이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결국 세비야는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을 임명을 하고 그리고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 밑에서 그라나다전을 치르면서 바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을까요? 성공하는 듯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세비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올 시즌 얼마나 다사다난한지, 왜 세비야가 이렇게 부진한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함께 가시죠. Let's go! 일단 세비야가 올 시즌 얼마나 부진했는지 이야기를 나눠야 되겠죠. 지난 주말까지 상황입니다. 세비야는 올 시즌 시작은 멘딜리바르 감독 밑에서 시작을 했죠. 멘딜리바르 감독이 이 승 이 무 사 패를 기록하면서 시월에 경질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루과이 대표팀을 이끌었었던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지봉을 잡게 되는데 디에고 알론소 감독 밑에서 이 승 오 무 칠 패를 기록했어요. 라리가에서는 오 무 삼 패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고요. 코파델레이에서만 이 승을 챙겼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사 패를 기록했죠. 그러면서 세비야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B조에서 결국 일 승도 거두지 못하면서 이 무 사 패로 조 최하위로 탈락하게 됩니다. 아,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라리가 팀이 다섯 팀 진출했잖아요. 세비야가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팀 자격으로 진출했기 때문에 다섯 팀이 진출했는데 세비야만 십육 강 진출에 실패를 했고요. 나머지 네 팀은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세비야의 부진이 좀 아쉽죠. 네, 아쉽습니다. 세비야가 유로파리그까지만 갔다 할지라도 워낙에 유로파리그에 강하기 때문에 또 새로운 역사를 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생기는데 유로파리그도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세비야의 부진이 심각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의 부진과 별개로 라리가에서도 부진이 너무 심각했어요. 구월에 알메리아전에서 오 대 일로 대승을 거둔 다음에 승리가 없거든요. 최근 라리가 열 경기에서 승리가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 라리가 십칠 라운드 헤타페를 상대로 영 대 삼으로 패배했기 때문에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경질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부임할 때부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과연 라리가 경험이 없는, 유럽 무대 경험이 없는 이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세비야를 잘 이끌 수 있겠느냐, 이런 의문이 있었는데 결국은 실패하고 말았죠. 그러다 보니까 빅토르 오르타 디렉터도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디에고 알론소 감독 선임은 실패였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결국 세비야의 선택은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이었습니다. 십팔 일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을 임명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죠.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입니다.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 정말 라리가에서 경험이 많은 감독이죠. 헤타페, 발렌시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에스파뇰 다양한 팀을 이끈 경험이 있고요. 라리가 밖에서도 왓포드라든가 벤피카, 알 아흘리, 알 아인 정말 많은 팀을 지도한 경험이 있습니다. 굉장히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감독인데요. 지금 세비야에게는 이렇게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감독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결과가 나왔잖아요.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이 지휘봉 잡고 하루 만에 그라나다전을 치렀는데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그라나다전에서 페드로사, 오캄포스, 라모스가 연속골을 넣으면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 있었는데, 물론 이 경기에서도 수비는 우왕좌왕하면서 문제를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무실점으로 막아냈고요. 공격 쪽에서는 네, 왼쪽 윙백으로 나온 페드로사가 골을 기록하면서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오캄포스의 환상적인 오른발 중거리 슈팅으로 추가골, 그리고 나서 라모스가 헤더로서 쐐기골을 넣으면서 이 경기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세비야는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라리가 열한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사실 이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비야가 고전하긴 했어요. 엑스지값 보면은 영 점 구삼과 영 점 사팔, 점유율은 오십일 대 사십구, 슈팅 숫자도 십이 대 십이거든요. 다만 세비야는 페드로사가 들어가면서의 슈팅이 상대 맞고 골키퍼 키를 넘기면서 골이 되는 행운도 따랐고, 오캄포스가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라모스가 빛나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올리베르 토레스랑 수소가 연결고리 역할을 상당히 잘해줬기 때문에 공격 쪽에서 그라나다보다는 더욱더 효율적인 면이 나타났던 거죠. 이 경기 보면서 느꼈는데 역시 경험 무시할 수 없다. 키케 플로레스 감독이 그전 감독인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헤타페전에서 갖고 나온 포메이션, 삼오이 포메이션에 약간의 변화를 주면서 전력을 극대화시킨 것이 경기 결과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경기를 봤을 때에도 똑같은 생각이 들어요. 쓰리백을 바탕으로 한 이 수비 라인은 여전히 좀 위험하다.
상대 공격을 제대로 차단을 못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라모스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고군분투하지만은 박스 안쪽에서 상대 선수에게 공간을 내주거나 슈팅 코스를 허용하는 장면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격 쪽에서는 확실히 힘을 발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라나다전에 키케 플로레스 감독이 갖고 나온 포메이션도 디에고 알론소 감독이 헤타페전에서 들고 나온 삼오이 포메이션과 유사한 면이 있어요. 물론 수소가 오른쪽 측면으로 올라가면서 삼사삼처럼 변화를 꾀하는 모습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오캄포스가 전방 쪽에서 많이 움직여주고 측면으로 빠지면서 공간을 만들어주고요. 그 가운데 좌우 측면에 있는 윙백들의 공격력이 굉장히 힘을 발휘하는 경기였어요. 사실 키케 플로레스 감독 입장에서도 답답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경기에서 헤수스 나바스를 비롯해서 부상 선수가 너무 많았거든요. 라키티치 같은 경우에도 징계로 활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드로사의 공격력을 최대한 이용하면서 수소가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고 오캄포스가 마무리 짓는 그런 모습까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공격을 전개했다고 볼 수 있겠죠. 페드로사라든가 오캄포스의 중거리 슈팅은 정말 위력적이더라고요. 오캄포스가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는 이야기도 드렸지만 페드로사 같은 경우에도 골맛도 봤고 골대도 한번 맞히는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엔네시리의 마무리가 좀 아쉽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공격 쪽에서는 힘을 발휘하는 모습이었고, 특히 중앙 쪽에서 올리베르 토레스하고 수소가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상당히 잘해준 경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 쪽에서 힘을 발휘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수비 쪽에서의 안정감은 계속해서 다듬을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 눈에 가장 들어오는 선수는 수소였습니다. 수소가 미드필드에서 윤활유 역할을 너무나 잘해줬어요. 그리고 이 경기 칠십일 분 소화하면서 칠십일 분에 마누 부에노랑 교체되기 전까지 터치를 육십 회, 패스 성공률 팔십구 퍼센트, 키패스 사 회, 도움 두 개, 드리블 성공률 백 퍼센트를 보여줬습니다. 아, 수소가 첫 번째 골, 페드로사가 왼쪽에서 들어갈 때 중앙 쪽에서 연결하는 패스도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프리킥을 처리해서 라모스가 헤더로서 골을 넣게끔 만들어주면서 도움 두 개를 기록했는데, 수소가 이런 활약을 펼쳐준다면 세비야의 공격력은 더욱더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후 플로레스 감독의 인터뷰를 볼까요? 시간이 거의 없었다. 감독된 지 하루 만에 경기를 치렀으니까요. 시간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의 선택에 많은 것이 달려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선수들은 훌륭한 게임을 했다. 우리는 그라나다의 강점을 피했다. 이번 승리로 나는 작은 일들을 할 시간을 얻었다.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선수들은 강하고 좋다고 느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는 얘기고요. 윈터 브레이크가 있으니까 요 기간 동안 팀의 조직력을 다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선수 개개인의 능력이 좋기 때문에 나름대로 반전을 꾀할 수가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나가면 자신감이 생긴다. 용기를 가지고 한 경기씩 이겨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팀의 상징적인 존재 라모스도 한마디 했죠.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이 되길 바란다. 우리는 새로운 감독과 단 하루만 함께 일했다. 선수들은 똑같지만 작은 일로 인해 요인이 바뀐다. 즉 선수들은 같지만 감독 교체를 통해서 선수들의 플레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팀은 목표를 향한 야망을 되찾았다. 조금씩 자신감을 얻게 될 것이다. 어, 라모스 같은 경우에도 감독 교체를 통해서 그리고 리그 열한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흐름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역시 세비야는 라모스의 인터뷰처럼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물론 세비야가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에 나갈 가능성은 크진 않죠. 세비야가 현재 칠 위 베티스하고 승점이 십 점 차 이상으로 벌어져 있거든요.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물론 세비야가 후반기 말 그대로 도약에 도약에 도약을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일 위 지로나, 이 위 레알마드리드, 삼 위 바르셀로나, 사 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역시 일 위 경쟁을 하면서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은 인정을 해야 되고, 그 밑에 빌바오, 소시에다드, 베티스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누군가가 미끄러져야지만 그 빈틈으로 세비야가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지금은 그 빈틈을 찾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코파델레이 삼 라운드에 진출한 상태니까 코파델레이에서 우승을 차지한다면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에 나갈 수 있을 텐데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코파델레이에서는 여전히 강팀들이 즐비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세비야가 어디까지 갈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다만 플로레스 감독 밑에서 세비야가 팀을 다듬을 필요성이 있고 새롭게 시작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세비야는 팬들에게 비전을 보여줄 수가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 키케 산체스 플로레스 감독이 오자마자 그라나다전 승리. 이건 세비야에게는 희소식이죠. 세비야가 후반기 달라질 수 있을까요? 세비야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